안녕하세요. 기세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동탄역 오피스텔 분양 소식을 소개드립니다. 총 구십육 세대 단일동 구성으로 프라이빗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하 사 층 지상 십삼 층 규모입니다. 에스알티 동탄역 도보권에 위치한 초역세권 입지로 서울 강남은 물론 전국 주요 거점으로 빠른 이동이 가능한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단순히 역세권에 그치지 않고 숲세권 생활권까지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입지라는 점에서 실거주자는 물론 투자자들에게도 크게 주목받고 있어요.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인근에는 스타필드, 갤러리아 백화점, 메타폴리스, 이마트 등 대형 쇼핑시설이 있고 종합병원, 학교, 관공서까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오십구부터 육십팔 제곱미터 중심의 투룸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모든 세대의 발코니가 제공되고 서비스 면적까지 포함하면 최대 팔십팔 제곱미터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전 세대에는 삼성전자 스마트싱스 기반 아이오티 시스템이 탑재되어 스마트폰 하나로 에어컨, 세탁기, 식기세척기, 인덕션까지 제어가 가능합니다. 강남 서울 접근성을 누리면서도 숲세권 프리미엄을 동시에 원하는 분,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고자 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문의는 기세부동산 중개법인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